효를 제일 첫 번째로 두지 않는 자는 세상 성공해도 소용이 없어. 효는 만행의 근본이죠. 큰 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죠. 그러니까 미쳤다 소리를 들어요. 큰 고기는 물이 흘러가는 쪽으로 따라 흘러가나? 그거는 일반 고기들이야. 그래야 물 따라 보면은 저쪽에서 그물 쳐나 안 쳐나? 그러면 다 잡혀, 잔챙이들은. 알겠죠? 큰 고기는 물 따라가면 죽는다는 걸 알아 몰라? 아니까 큰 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내려오는 고기를 잡을 수 있어 없어? 잡을 수 있죠? 아, 물 따라 내려오니까 거슬러 올라가네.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 들어와 입으로. 근데 큰 고기가 작은 고기 꽁지 따라가면 잡을 수 있나 없나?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큰 고기는 물을 거꾸로 올라가. 그러면 약한 고기들이 내려오잖아. 그러면 얼굴 인상 봐가면서 잡아먹는 거야. <laughs> 자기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 먹는 거야. 그런데 뒤통수 쳐다보면 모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알겠죠? 대어역수. 그래서 큰 고기는 지금 시류에 편성해가지고 국민을 괴롭히고 국민들 호주머니를 강탈하는 정치인들이 있어 없어? 내가 볼 때는 70%의 예산이 옆으로 새고 있어. 알겠죠? 그거를 국민 배당금으로 20살부터 150만 원씩을 줘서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확 돌아가 버려요. 알겠죠? 그러면은 그렇게 하려면 내가 국회의원들 뒷공문이 따라가면 되나 안 되나? 작은 고기들 꽁무니 따라가면 돼야 안 돼? 그러면 미쳤다 소리는 안 듣겠죠? 맞아 안 맞아? 근데 나는 반대편에서 보는 거야. 반대편에서 큰 고기가 물결 따라 내려오는 놈들을 다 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보면 국회의원들만 정치하는 놈들만 잡아내 그냥. 그래가지고 그냥 정신교육대 갈 놈들을 도장을 탁탁 찍어주는 거예요. 탁탁. 아, 저 사람은 도지사에서, 저거는 국회의원이야. 저거는 전직 무슨 도지사야. 저놈은 부지사야. 그거 다 가는 거예요. 전부 다. 큰 고기가 점을 찍어버리면 그 사람들은 정신교육대 가 안 가? 그 사람들 아들, 딸, 가족이 있어 없어? 며느리 있어 없어? 그 사람들을 감옥에 절대 넣지 않아. 정신교육대는 교육받으러 간 거야. 알겠죠? 그래서 교육을 시켜서 성적이 좋으면은 즉시 복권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교육을 시키는데 그 사이에 우리나라 헌법을 개헌합니까? 안 합니까? 개헌 안 합니다. 헌법을 정지시키고 재헌하는 거야. 헌법을 새로 만들어. 그래서 헌법 재헌 의원이 100명을 내가 임명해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중에도 재헌 의원이 있어. 그러면 그 재헌 의원들이 양심적인 그 100명이 대한민국 법을 만들어, 새로. 알겠죠? 그러니까 내 공약이 일사천리로 진행될까 안 될까? 뭐 복잡한 거 거쳐야 되나? 아니요. 반대하는 사람은 없어요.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국민배당금, 결혼하면 국민배당금은 한 사람당 150만 원씩 주면 모든 가정이 얼마 안 가서 빚이 다 없어져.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신용불량자, 잘못된 사람들 전부 백지로 만들어줘. 알겠습니까? 전부 신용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야. 지금까지 신용은 은행에서는 어느 정도 쓰고 있겠지만 내가 만들어놓은 신용이 처음부터 적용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전부 신용불량자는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국민배당금을 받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국가에서 볼 때는 담보가치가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요? 죽을 때까지 나오는 돈의 액수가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굳이 담보를 안 가져도 담보력이 있어, 없어? 있기 때문에 신용불량에서는 다 해제가 돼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 정치를 바꾸려면은 지금 이 자동차 뭐 BMW가 불이 났다고 그러잖아? 그러면 BMW 가진 사람은 불안해 안 해? 그러니까 가서 리콜 가가지고 일부 고치고 와도 불안한 거야. 거기다 애를 태우고 다니다가 터널 안에 지나가는데 불이 나버리면 옆에 차도 타요. 그러니까 불안하죠? 그러니까 화약 이 차가 BMW가 다니는 걸 보면 사람들이 불안한 심리가 있어 없어? 근데 이 BMW를 해체해가지고 어떤 부분을 고쳤다 해서 여러분 믿음이 갑니까? 말하자면 대한민국을 개헌하는 것은 BMW를 리콜한 거와 똑같아. 맞아, 안 맞아요? 리콜해가지고 야, 이것 때문에 불이 난 것 같아. 요거 바꿔줘. 그거 살짝 바꿔줬다고 겁이 안 날까? 개헌 하나 마나예요. 개헌 아예 할 생각하지 마라. 개헌 하나 마나예요. 맞아, 안 맞아? 그런 국민들한테 그런 사기 수법을 쓰면 돼, 안 돼? 절대로 그런 개헌은 하면 안 돼. 우리 대한민국이 올바로 세계를 통일하고 올바로 서려면 재헌하는 사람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